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전국을 당일이나 1박 2일로 차박 캠핑을 하며 여행할 수 있는 차박지를 탐방 중인 라라가 우리 땅 생명력의 원천 백두대간 삼파수가 있는 곳에서 100일 기도 후 왕이 되었다는 신비한 암자와 걷기만 해도 만병통치가 된다는 숲속 산책길을 탐방하고 여행지에서 1시간 거리에 무료 캠핑과 차박이 가능한 A급 노지 두 곳의 차박 캠핑 스타일과 위치를 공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오늘 영상은 부부를 찾아온 지인과 함께 충주에서 가까운 속리산의 상환암을 탐방하는 이야기인데요. 여정은 속리산 국립공원 주차장에 주차하고 요즘 핫한 세조길 계곡을 올라 상환암에 들른 후 내려오는 길에 오랜만에 유네스코 세계유산 법주사를 탐방하는 왕복 약 10km 3시간 정도 트레킹을 할 예정입니다. 와, 그때 그대로 그 옛날 수학여행 시절을 떠오르게 하는 정이품송의 아름다운 자태는 여전하네요. 자기야, 요즘 여기 정이품송 공원에서 스텔스 차박을 하신다고 해. 그래? 여기 공원 멋지네. 만일 차박이나 캠핑을 하면서 여행을 하신다면 여기서 1시간 거리에 유명한 무료 캠핑 차박 노지가 있는데요. 도남서원과 경천섬 공원이 있는 낙동강 상주보 경북 상주시 도남 2길 91, 한강 상류 괴산에 있는 목도 강수욕장, 충북 괴산군 불정면 목도리 864-19, 이 두 곳을 이용하신다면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 일행은 차로 갈 수 있는 마지막 주차장에 주차를 했는데 주말이어서인지 많이 복잡하고 하루 주차 요금은 5,000원입니다. 주차장을 나오는 길, 오잉? 맛있는 냄새가 솔솔. 간식을 하나씩 입에 물고 상환암으로 출발. 눈에 익은 도로와 다리를 지나는데 버스킹을 하네요. 그리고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동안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오늘은 여기를 그냥 지나가네요. 2023년 5월 4일부터 문화재 보호구역 입장료가 폐지되어 법주사와 속리산 국립공원을 무료 입장하고 있답니다.
일행은 차도를 피해서 요즘 핫한 속리산 세조길로 들어섰는데, 와, 입구부터 소량기가 확, 숨쉬기가 즐거워집니다. 속리산 국립공원 관광특구는 깊은 봉우리와 계곡이 절정을 이루는 한국 팔경 중 하나로 멋진 풍광과 휴양시설이 조화를 이루는 곳인데요. 국토 생명력의 원천이라는 백두대간에 위치한 속리산은 한강, 낙동강, 금강의 갈림길 삼파수의 중심에 있는데요. 속리산 최고봉 높이 1058m의 천왕봉에서 흘러내린 물길이 동쪽으로는 상주시를 지나 낙동강으로 들어가고 서쪽으로는 충주 달천이 되어 한강으로 들어가며 남서쪽으로 흐르는 물은 보청천이 되어 금강으로 들어간답니다. 정말 신기한 영산인 것 같아요. 지금 올라가는 상환암이 바로 그 천왕봉 아래에 있거든요. 법주사 일주문을 지나자 커다란 공원 안내판이 나옵니다. 오잉? 여기서부터 상환암까지 3.9km? 조금 겁이 나네요. 하지만 오늘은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되는 날. 아자아자! 법주사 경내로 들어가는 길과 세조길로 갈라지는데 내려오면서 법주사를 관람하기로 하고 일행은 상환암을 지나 천왕봉으로 가는 세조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아우, 녹음이 우거진 산과 계곡 산책로가 너무 좋아요.
소나무
울창한 숲을 뚫고 내려온 햇살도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치유의 숲에 대한 세조의 전설이 담긴 스토리들이 곳곳에 세워져 있고 제법 많은 사람들이 세조길을 따라서 속리산 깊숙한 어딘가로 몰려갑니다. 세조길은 세조가 복천암에 있던 신미대사를 만나기 위해 지나던 길이고 피부병에 걸린 세조가 요양차 속리산을 왕래했던 길이라 하는데요. 속리산 법주사에서 복천암까지 약 3.2km의 산책로 전 구간이 이렇게 소나무 숲과 저수지 주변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답니다. 와, 이 깊은 산 속에 제법 규모가 있는 저수지가 있는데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고이는 상수도 수원지라고 합니다. 여기는 계곡이 제법 깊어요. 시원한 물소리에 마음까지 시원해지네요. 세심정까지 가는 길은 평지와 나무데크길로 조성되어 있어요.
Oh my gosh.
얘기하는데 우리 매미 이렇게
신기하지? 정말.
너무 예뻐.
내가 사회박을 찜을 우리 며느리가 안 넣고 별도로 한 포대를 사갖고
자기야, 이거 신기하지? 사람들이 막 저렇게 해놓은 것 같아.
넘어질 것 같으니까.
먹는 재미가 없잖아.
조금 산지 않아요.
그렇지. 며느리는 88도 안 먹어.
<laughs> 재미있잖아.
아, 그러니까. 막 이번에 가서
음. 어. 쓰러지면 어떻게 하라고 또 써있고. 옛날에 임금님이야.
어허. 아, 임금님이
이게 달천으로 해서 금강으로, 아니 한강으로 가는 거고, 금강으로 가는 거고, 낙동강으로 가고. 세 갈래.
세 갈래로 갈라지는구나.
천왕봉에서.
어. 편안한 길에 수려한 풍경 속으로 푹 빠져서 걷다 보니 드디어 세심정에 도착. 이제 상환암까지 0.8km 남았다는 이정표가 보입니다.
2km 남았다. 아니다, 상환암 0.8km니까 우리 3km 왔네.
어.
상환암 다 왔다. 0.8km다.
응. 가자.
자, 거기로 안 가?
거기 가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
어? 아, 여기네.
오른쪽으로.
여기네.
많이 왔어?
여기서부터는 조금 와일드한 트레킹길이 시작되어 살짝 긴장한 제가 얼른 제안을 합니다. 여기서 밥 먹고 가요. 일행은 정말 신선이 내려와 놀다 갈 것 같은 계곡에 내려가서 제가 새벽부터 준비한 김밥을 맛있게 먹어요.
좋고, 물소리도 좋고, 배고파. 런치 타임.
쩝쩝 다들 정신이 없네요. 흐르는 계곡물이 천상의 반찬이 되어 정말 꿀맛입니다. 다시 출발. 상환암까지 0.6km. 헉. 그런데 출발과 함께 계단이 나오더니 에구에구 고행이 시작됩니다.
라라야, 빨리 와.
남편이 얼른 지팡이를 조립해주면서 응원을 합니다.
천천히 올라와, 천천히.
자기야, 여기부터는 내 발로 가면 조금 편해.
이제 500m쯤 남았을 거야.
자기는 지금부터 사륜구동이야. 영차, 영차.
라라 멋있어. 이야.
오, 하늘이 저를 돕네요. 갑자기 소나기가 내립니다. 소나기가 지나갈 때까지 나무 아래에서 휴식.
자, 100m 올라가.
천왕봉 갈림길, 가파른 계단 100m, 상환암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고비.
아, 알았어. 좀 이따 봐.
언젠가 한라산 등정 때 저를 두고 혼자 정상에 다녀온 남편이 떠올라 자기야, 여기서 기다릴 테니 얼른 천왕봉 다녀오세요. 그런데 웬일인지 오늘은 천왕봉 등정을 안 하고 따라오시네요.
가파른 계단이 이어집니다. 쉬엄쉬엄 조심조심 머리 위에서 신비한 암자가 내려다보고 있네요. 드디어 깎아지른 벼랑 위에 세워진 법당 앞에 올라섰는데 우와, 암자를 둘러싸고 있는 속리산 영봉들이 장엄합니다. 일행은 바위를 깎아 만든 돌계단과 철계단을 번갈아 올라 산신각에 올라갑니다. 상환암은 법주사의 산내 암자로 원통보전과 삼성각, 요사채로 이루어져 있고 여러 고승들이 머물렀던 곳인데요. 통일신라의 제33대 성덕왕 당시 창건되어 이성계가 즉위하기 전에 이곳에 와서 백일 기도를 드렸다는 이야기가 전해오고, 세조가 복천암을 다녀갈 때 이곳에서 7일 동안 기도하고 이 암자를 상환암이라고 명명했다는 구전이 전해온답니다. 내려오는 길에 절벽을 꽉 붙들고 있는 독성각에 들려봅니다. 저는 원통보전 법당 앞에 서서 상념에 잠깁니다. 여기서 100일간 기도하면 왕도 된다는데 소박한 소녀 소원 하나는 들어주시겠지? 조심조심 계단을 내려와 다시 세조길 따라 내려오는 길, 물이 맑고 깨끗한 저수지에 살고 있는 작고 예쁜 물고기들을 구경합니다.
이야.
그물그물그물하네.
우와.
아,
수초도 있고 여기 먹이가 있나 보다 이쪽에.
오랜만에 법주사에 들렸는데 세계유산 유네스코 사찰답게 사람들도 많고 곳곳에 국보와 보물이 가득합니다.
법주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5교구 본사로 길상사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창건은 553년 신라 진흥왕 14년 의신에 의해 이루어졌는데 그 후 왕실의 비호를 받으면서 8차례 중수를 거쳐 60여 동의 건물과 70여 개의 암자를 거느린 큰 절이 되었으나 1592년 임진왜란 때 전소된 것을 1624년 벽암 각성이 중창했고 그 뒤 수차례 중건 중수를 거쳐 지금의 법주사가 되었답니다. 에구에구 우리 선조들은 그때 나라는 안 지키고 뭐 하신 거야? 아무튼 한반도가 임진왜란으로 아픈 상처가 너무 크고 깊은 것 같아요.
곳곳에 보물이네.
여기까지 속리산 상환암 세조길 법주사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아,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자, 됐어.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